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오성 파트너스의 이규성 대표 변호사입니다. 계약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사전에 계약서 내용을 잘 검토하는 것인데요. 특히 영문 국제 계약서의 경우 국가별로 다른 법과 상황의 차이가 있기에 더 꼼꼼한 검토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약 무효 사유 중 하나인 무능력자란 계약을 체결하는 당사자가 법적으로 계약을 체결할 능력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계약 체결에는 일정한 법적 능력과 자격이 요구되며 무능력자는 이러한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여 계약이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무능력자로 간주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성년자, 만 십팔 세 미만의 미성년자는 법적으로 무능력자로 간주됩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미성년자가 계약을 체결할 경우 부모 또는 법정 대리인의 동의가 필요하며 그렇지 않으면 계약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 무능력자, 정신적 또는 정신적인 이유로 계약 체결 능력이 제한된 개인은 무능력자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신병 환자나 결정 능력이 결여된 사람들은 계약 체결 능력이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중독자, 중독 상태에 있는 개인은 계약 체결 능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중독이 계약 체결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해당 계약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비이성적 상태, 비이성적 상태에 있는 개인, 즉 음주, 마약 등으로 인해 계약 체결 능력에 영향을 받는 경우 계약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무능력자가 계약을 체결한 경우 일반적으로 그 계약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즉, 해당 계약은 법적 효력이 없으며 양 당사자는 계약의 의무를 이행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몇 가지 예외가 있을 수 있으며 이는 국가별 법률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무능력자와의 계약을 피하기 위해서는 항상 상대방의 법적 능력을 확인하고 미성년자의 경우 법정 대리인과 함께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약 무효 사유 중 하나인 부실 표시는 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거짓 정보를 제공하거나 중요한 사실을 숨기는 행위를 말합니다. 즉, 부실 표시는 계약 당사자가 고의적으로 오해를 유발하거나 정직하지 않은 정보를 제공하여 상대방의 동의를 얻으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실 표시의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거짓 정보 제공, 부실 표시는 거짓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제품의 성능을 과장하거나 가격을 임의로 내리는 등의 거짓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해당됩니다. 중요한 사실 숨김, 부실 표시는 중요한 사실을 숨기는 것도 포함합니다. 중요한 정보를 고의로 누락하여 상대방이 그 정보를 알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해당됩니다.
의도적인 오해 유발, 부실 표시는 상대방의 오해를 의도적으로 유발하려는 의도가 있는 경우 해당됩니다. 즉, 부실 표시를 통해 계약 당사자의 동의를 얻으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합리적인 의존, 상대방이 부실 표시에 의존하여 계약을 체결한 경우 해당됩니다. 만약 상대방이 부실 표시를 알았다면 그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아야 합니다. 부실 표시가 발생하면 그 계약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즉, 계약 당사자는 오해에 기반하여 체결한 계약의 의무를 이행할 의무가 없습니다. 부실 표시를 피하기 위해서는 항상 정직하고 정확한 정보를 상대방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주장에 대해 의심스러운 사항이 있을 경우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계약의 유효성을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다른 국가의 언어나 법률 또는 국제법 등에 대해 알고 있어야 국제계약서를 보다 안전하고 꼼꼼하게 검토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영어를 좀 잘한다는 것을 넘어 풍부한 법률적 이해를 기반으로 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국제 영문 계약서를 들여다본 적이 있는 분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법률 영어와 일반 영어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편인데요. 그리고 계약서의 특성상 기업 내부에서의 검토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회사 자체적으로 검토를 철저히 하시더라도 최종적인 검토만큼은 기업법률 전문 변호사, 특히 영미권에서 정통 영어 교육을 받은 해외파 출신 변호사를 통하여 받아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저는 하치키스 스쿨이라는 미국의 보딩 스쿨에서 고교 과정을 이수하였고 아이비리그인 브라운 대학교에서 기업경제학을 전공한 뒤 미국 메릴린치의 투자은행 부문에서 애널리스트로 활동하다가 연세대 로스쿨을 졸업하고 변호사가 된 뒤 삼성물산건설부문 법무팀에서 변호사 경력을 쌓아왔었는데요. 저는 고교 시절부터 미국의 사립 기숙학교에서 생활을 하며 탄탄한 영어 실력을 쌓을 수 있었고 대학교와 첫 직장도 미국에서 다녔기 때문에 위와 같은 영문 국제계약서 작성에 있어서는 다른 변호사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장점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복잡한 외국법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뿐 아니라 억울하거나 불평등한 계약을 하는 일이 없도록 풍부한 국제법 지식과 국제거래 노하우로 전문적인 조력을 통해 안전한 거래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계약 외에도 협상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원활한 영어 실력으로 조력을 해드리고 있사오니 영어를 활용한 국제적 법적인 대응에 있어 조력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